매수인 거 아직은 몰라요. 아직은 지켜보세요. 바로 잡지 말고. 와, 역시나 난리 난리. 핵심선이 248입니다. 248. 무서워. 위로 안착은 했죠. 그냥 걸터 앉긴 했지만 어쨌든 밑 방향으로 간다네요. 얘도 매수 신호가 뜨고요. 진짜 지금 시장가 아니면 못 잡죠. 그리고 짧게 보세요. 짧게. 길게 봐봤자 279까지거든요. 근데 지금 호가창 장난 아니죠. 우와. 역시 나스닥. 얘도 꺾였습니다. 그죠? 얘도 쪽 쏟아줬어요. 우선 1차로 279에서 한번 털고 그 다음에 다시 재진입해도 되니까 이렇게 변동성 심한데 오래오래 버티지 말고 무조건 익절 익절 해주세요. 그래도 다행히 <laughs> 한번 10포인트는 무조건 챙겼죠. 10포인트는. 그 다음에 이제 또 익절했으면 끝. 요 홀딩 신호 뜰 때 이제 한번 매도로 진입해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짧게 10포인트는 무조건 줍니다. 그 다음에 그냥 챙겼으면은 굳이 욕심 내지 마세요. 막 흔들었지만 안착 못했죠. 그러면 그때는 막 흔들어도 버텨야죠. 우리 시가 187이죠. 187. 와, 나스닥 진짜 대박. 우리 요거 찍었잖아요. 그죠? 우리 아까 제가 오늘 변곡선 한번 넣어볼게요. 900틱에서만 넣어볼게요 했는데 요거 찍었죠. 그러면 이제 진짜 매도만 보는 거죠. 매도만. 와, 너무 빨라. 우리 187까지 가는 거죠. 187. 187 뚫어주면 MIT 따라 붙으세요. 늦게 들어가도 한 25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을 텐데 MIT 따라 붙으세요. 202로 시가 뚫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야, 가자 그냥. 그냥 가자. 여기선 아직 끄떡없죠. 여기서 도지 뜨면은 진짜 청산을 하는데 시가 뚫고 종가 뚫고 밑으로 다시 또 이렇게 손에 땀이 나지. 우리 지금 300틱 기준으로 막 흔들긴 하는데요. 900틱은 예쁘게 꺾였어요. 그죠? 그리고 종가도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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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요. 그리고 얘는 아직 도지가 안 떴기 때문에 버틸만 하죠. 지금 얘는 크게 크게 볼 때 그냥 쭉 여기서부터 매도라고 하죠. 큰 그림 볼 때 요거 보시면서 버티면 돼요. 여기 도지 떠버리면 청산하세요. 버티지 말고. 아까도 도지 떴을 때 청산하고 다시 잡으면 되잖아요. 그럼요. 많이 익절했죠. 벌써. 적어도 한 30에서 40은 챙겼어요. 힘차게 뚫어줬습니다. 힘차게 뚫어줬죠. 그러면 이제 슬쩍 매수로 타는 거죠. 요것도 꺾여주고 있기 때문에 슬쩍 매수로. 요거 핵심선 뚫어줘야 되는데 핵심선이 길게 머무른 곳은 우리 지지 저항 역할을 하죠. 왜 자꾸 올라가려는데 누가 막는 것 같지? 10포인트는 줍니다. 잘 버티셨어요. 아직 가지고 있다면 목표 가격이 261까지. 아까 우리 한 16, 17이었죠? 그러면 지금도 거의 20포인트는 주죠. 여기까지 261까지 잘 버티셨습니다, 여러분. 한 11,500까지, 500까지 가자. 500까지. 우리 MIT 따라 붙으셔야 돼요. MIT 뭐 16, 17 이렇게 진입이실 건데 그러면 뭐 팔리신 분들은 팔렸을 거고 아니면 MIT 길게 길게 여기서 아직 도지 안 만들어주면 버틸만 한 거잖아요. 그래서 한 240 따라 붙으세요. 240. 이제 핵심선 왔어요. 이제 청산할 생각하셔야 돼요. 혹시 힘있게 뚫어주면 252에 MIT 붙으시고, 왜냐면 그게 핵심선 가격이잖아요. 핵심선 가격. 팔리면 팔리는 거고 다시 재진입하면 되는 거고. 아따, 힘 좋습니다.
252 청산 끝! 매수로 결국 올라탔습니다. 그러면 매수로 바로 확 타야죠. 바로 확. 근데 얘가 찝찝하게 또 꺾이고 있네요. 우리 900틱 기준으로는 완전 매수인데 아직도 손절은 아니죠. 밑으로 안착, 아이고 손절하세요. 시가 종가 이제 뚫라? 아까 우리 지지 받았었죠. 시가 종가. 우와, 힘차게 뚫어줬어요. 요것도 안착했고 요것도 꺾였고 완전 그냥 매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우선 140, 140 그리고 180에 MIT 걸어버리기. 예, 오늘 좋아요. 아까 180 거를 165로 땡겨요. 165. 아니면 우리 144까지, 140까지 갔으니까 어차피 팔렸겠네. 우리 아까 10에서 딱 여기까지 라고 했죠? 그럼 그때 그냥 하셔도 됩니다. 도지 뜨고 음봉 떴죠? 도지 뜨고 음봉 떴어요. 그러면 이제 매도로 가는 거죠. 얘가 좀 찝찝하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계속 기다리던 자리잖아요. 도지 뜨고 음봉 뜨고. 그래서 미치겠다. 우선 1차 목표 요까지 잡으면 가죠. 잡으면. 아까 저가가 24였잖아요. 그게 목표 가격. 그거 뚫으면 이제 MIT 또 따라 붙는 거죠. 24 뚫었으면 이제 25쯤에 MIT를 따라 붙으시는 거죠. 아까 24가 전 저점이었으니까 24, 25 이렇게 MIT를 따라 붙으시는 거예요. 밑으로 가자. 11,000까지 가자. 아휴, 잠시만. 그러면 팔렸겠죠? 근데 매수는 짧게 줘. 또 안착해주면 매수 잡으면 됩니다. 그럼 또 10포인트는 줘요. 그러니까 매도는 길게 매수는 짧게. 그럼 또 MIT 붙으면서 따라가세요. 6, 1에 MIT 걸고 팔리면 팔리는 건데 종가 시가 뚫어주면 길게 가겠죠. 우선 10포인트만 지키고 종가 시가 뚫어준다면 길게 갑니다. 얘도 띠 예쁘고요. 뭐 저항 돼버리면 6일에 팔리는 거니까 10포인트는 지키는 거고 종가 시가를 뚫어주면 끝. <laughs> 그냥 10포인트로 끝. 900틱 핵심선 밑에 있었으니까 나는 짧게 익절하면 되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또 매수를 타는 거죠. 여기서 매수를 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시가 지지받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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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 지지받고 위로 가야지. 그렇지, 위로 가야지. 너 방향은 위에야. 핵심선 안착했잖아. 그렇지. 200 뚫어라. 200 힘차게 뚫어라. 오케이. 또 10포인트는 줍니다. 좋아, 띠 좋아. 900틱 띠 좋아요. 우리 살짝 시가까지 눌러줬지만 그런 거 버티죠. 우리 핵심선 900틱을 안착하고 올라왔는데. 자, 갑니다. 쭉쭉쭉쭉쭉쭉 올라라 올라라 올라라. 우리 한 194, 195 요렇게 진입일 텐데요. 그러면 이제 MIT 한번 슬쩍 걸어보고 208 뭐 요렇게 저는 걸어볼게요. 그리고 버티는 거죠. 더 가자. 그래, 227까지. 우리 요 핵심선들 사이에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900틱 핵심선 난 널 믿어. 갑니다. 225까지라도 가자. 나는 버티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 제가 300틱 기준 도지 뜨면 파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아, 저는 208에 팔렸네요. 그럼 어쩔 수 없지. 주말 편하게 잘 보내세요. 마지막까지 또 자꾸 손가락을 근질근질하게 하지만 여러분 수익 지키는 거 꼭꼭 잘해주세요.